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3월 10일 일요일이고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어제 56% 급등에 이어서 오늘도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 아이큐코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어떤 걸 재료로 이렇게 상승력을 만들어내고 있고 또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지, 매매함에 있어 주의할 점은 뭐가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 전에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지금부터 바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IQ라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이 IQ 코인은 2014년도에 에브리피디아라는 코인이 IQ 코인으로 rebranding 된 겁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이 위키피디아라는 일종의 온라인상의 백과사전이죠. 여기에 대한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탈중앙화된 버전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IQ가 최근에도 어느 정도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이 상승 추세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이 상단을 뚫어내면서 급등을 만들 수 있었던 그 재료는 바로 IQ라는 코인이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이 AI 섹터 안에 포함되면서 이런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AI 코인, 업비트에는 많이 상장되어 있지 않은데 일단 더 그래프가 AI 섹터에 분류되는 코인이고요. 이번에 IQ도 여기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빗썸이나 해외 거래소에서는 여기에 주도 코인이라고 볼 수 있는 월드코인이 있고요. 또 오픈 프로토콜, 니어 프로토콜, 싱귤러리티넷 등등 이런 코인들이 AI 섹터 안에 포함되는 코인들이죠. 최근 월드코인이 소라 AI 출신으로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이 섹터 안의 코인들이 함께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자, 그러면 IQ라는 코인은 위키피디아 같은 백과사전 관련된 코인인데 왜 AI 섹터로 묶였냐, 이 부분을 같이 함께 살펴보시면, 자, IQ에서는 최근 IQGPT라는 프로그램을 출시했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AI 섹터에 묶이게 된 거죠. 한때 유행했던 챗GPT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질문을 쓰면 이 AI가 답변을 해주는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IQ는 AI 섹터 안으로 분류되면서 이 테마가 상승할 때 동반 상승할 수 있겠다 생각해 볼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IQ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반드시 주의가 필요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정보 탭에서 시가총액을 확인했을 때 3천억 원 정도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그 덩치가 크지 않은 종목이다 확인되는 부분이고요. 또 더욱 중요한 건 바로 이 IQ가 어디에 상장되어 있고 어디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 시장 상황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80%에 가까운 대부분의 거래가 업비트에 쏠려 있는 게 확인되고 있죠. 어떤 코인이 꼭 국내에서 발행돼야지만 우리가 김치코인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서 거의 독점하다시피 대부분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걸 우리가 또 김치코인이라고 얘기하고요. 당연히 김치코인은 이 국내 세력들, 이들의 자금에 의해서 시세 조정이 나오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목표가에 도달하고 덤핑하고 나가게 되면 급등한 만큼 더 빠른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을 반드시 유의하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겠고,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차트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 게 항상 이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에는 급등 이후에 반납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정말 많이 확인할 수 있었다 보여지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봉으로 이전 대세 상승장까지의 이 차트를 살펴보면 당연히 2021년도 대세 상승장 때 비트코인 반감기 때는 개별적인 이슈가 아닌 이때는 AI 섹터로도 묶이지 않았었기 때문에 단순히 반감기라는 대세 상승장이라는 이슈로 이런 급등을 만들어냈던 겁니다. 그리고 올해 4월 말에 또 한 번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예정되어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반감기 이슈에 AI 섹터까지 묶였기 때문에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겠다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지만, 만약에 이때까지, 만약에 이 대세 상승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돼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까지 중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급등에 따른 조정을 줬다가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을 인지하셔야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고점에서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통해서 수익 실현하고 현금 확보하는 전략이 더 안정적으로 보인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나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카톡방에서 타점과 비중은 공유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정보를 받아보시고 투자 판단에 참고하셔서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봉상 위치로 봤을 때는 대세 상승장 이후에 추세 반전이 일어나고 반납하고 나서 형성했던 이 박스권 위치에 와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요. 여길 돌파해 주는지 아닌지를 단기적으로는 확인하면 좋겠다. 돌파해 주지 못한다면 반납하고 내려올 수 있겠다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세력들이 더 가지고 가는 건지 아니면 빠르게 던지고 나올지 이런 부분 파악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 그리고 당연히 카톡방은 제가 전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부분 받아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카톡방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게 제가 링크 2개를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영상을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시다면 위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도록 화면이 전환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 또 문자 전송 힘드시거나 영상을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시다면 이 두 번째 링크 클릭하셔도 동일하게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여러분께서 편하신 방식으로 연락 주셔서 최대한 빠르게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고 투자 판단에 참고하셔서 매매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 저는 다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